어땠어요? 방금? 무서웠어요? 왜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의왕덕성초를 다니는 정민이라고 합니다. 저의 장점은 돌려차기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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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비록 작고 어린이지만 열심히 성장하여 대한민국을 빛내는 자랑스러운 TAEKWONDO 대표가 되겠습니다. 약한 사람을 돕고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절 뽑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짠, 머리 너무 귀엽게 하고 왔다 오늘. 머리 엄마가 묶어줬어요?
네.
어.
초등학교 일 학년이라고 했나? 키 제일 작아요. 키도 제일 작고 한데 정말 끝나고 나서도 바른 자세로 이렇게 계속 유지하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끝까지 하더라고요.
이 번, 이 번, 오 번, 육 번, 팔 번,
아, 지금. 어. 지금 <laughs> 붙은 거야, 떨어진 거야, 지금. 의아해, 애들 표정이.
이십 번, 삼십오 번, 사십이 번, 사십오 번,
봐봐, 저 막 난리 났어 지금.
오십칠 번. 자, 지금 일어난 친구들이 탈락자일지 합격자일지는 모릅니다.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계속 부르겠습니다. 육십이 번, 육십삼 번, 육십오 번, 칠십 번, 구십육 번, 백 번. 여기까지입니다. 일어난 친구들은 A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앉아있는 친구들은 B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태극 삼 장을 통해서 첫 번째 합격자 오십 명 우리 TAEKWONDO 선수분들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일은 태권왕 태극 삼 장 미션 합격자 팀은 어디였으면 좋겠어요? 자, 발표하겠습니다. 합격자 조는 축하드립니다. A존입니다. A존입니다. A존입니다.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괜찮아. 알겠지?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괜찮아?
아유, 고생했어. 안녕.
울지 마, 울지 마.
아유, 진짜.
어, 울지 마, 울지 마.
너무
힘내.
잘했어.
아깝다.
어, 힘내.
너네가 못해서 떨어진 거 아닌 거 알지? 알지? 못해서 떨어진 거 아닌 거 알지? 어이씨, 나 눈물 날 것 같아.
다 잘했어, 다 잘했어. 너무 시작부터 마음을 다치게 오십 명한테 그렇게 <laughs> 처절하고 참혹한 <laughs> 미션을 또 받아들이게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에 아, 진짜 좀 가슴이 아팠어요.
내 아들, 딸 같은데 이거를 또 눈물을 흘리는 거 보니까 저 또한 또 마음이 울컥하고 어, 다음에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좋은 성장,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들어가시면 들어가시면 잘했어, 태우야.
어, 애들 표정이 안 좋은데 괜찮은데. 어, 왜 울어? 있어? 나 어디지? 아, 울지 마, 괜찮아.
<laughs> 너무 속상해? 괜찮아. 도전 한번 해본 거니까 괜찮아. 또 할 거야, 도전? 또 하고 싶어. 이렇게 슬픈데 왜 또 하고 싶어? <laughs>
겨루기인데 그 품새가 나와서 좀 당황하기도 했는데 그래도 잘했다고 생각해요.
도전한 거에 만족하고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경험이라서 더 좋은 기회가 돼서 다음엔 더 씩씩해져서 다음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아요. 우리 다음번에 더 좋은 기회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